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무 소유자료는 경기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 토지 70평형 판교 주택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2024 타경 71492번입니다. 감정가는 25억 8,009만원이며 토지면적 70평형에 건물면적은 69평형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18억 606만원이며 입찰보증금 1억 8,061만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9월 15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 주택 경매물건은 신분당선 판교역 생활권으로 운중초등학교 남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판교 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 매물은 토지면적 69.5평형에 건물면적은 68.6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12월 기준으로 25억 8,009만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18억 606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5년 9월 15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20%인 1억 8,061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호상 제1종 전용 주거지역의 지구단위 계획구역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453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금표율 50%에 용적률은 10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10년 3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단독주택입니다. 공무상 위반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24년 3월 28일에 설정된 거제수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6억 원입니다. 임차권 등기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청구 금액은 13억 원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19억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13억 원이며 임차권 등기 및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분당구 주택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분당구 운중동 인근 단독 다가주택 등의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최근 거래량까지 추가 체크 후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판교 단독주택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정부의 대출 규제 정책의 시장 반응과 판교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았으나 최근 6개월 내 경기 성남시 분당구 주택 경매 낙찰 현황이 체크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다양하게 설정하여 경매시장 분위기를 추가 확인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분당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 토지 70평형 판교 주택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